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TBH글로벌입니다. 자, TBH글로벌. 자, 오늘 25% 급등 마감이 됐고요. 자, 오늘 장중에 이제 이 종목의 흐름을 좀 제가 좀 짚어봤습니다. 자, 일단은 이 구간. 자, 여기 보시면은 3250원 정도. 자, 이 구간이 지금 저항권이 강력한 저항권이었고, 오늘 오후까지도, 자, 여기 분봉 추세 보면은, 자, 1시죠. 오후 들어서, 이제 1시 들어서까지도 원래는 잠잠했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자, 이제 일단 저항권을 다 돌파를 했어요. 자, 저항권 돌파가 이렇게 나오면서, 오늘 이제 일봉에서는 지금 이 정도로, 자, 일봉에서 아직 고점이 이제 4,075원인데, 자, 원래 이렇게 이제 뭐 움직임이 이렇게 추세로 봐야 됐던 종목인데, 장대 양봉들이 이렇게 출현이 잦았어요. 잦은 흐름들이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자, TBH 글로벌은 섬유의복. 자, 기업 개요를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섬유의복 관련해서 이제 그 관련주고요. 자, 일단은 지분율은 49%. 자, 꽤 높죠. 꽤 높은 편이고, 자, 이제 의료 사업을 이제 하는 기업입니다. 자, 캐주얼 브랜드 베이직하우스. 자, 69개점. 자, 일단은 이제 보셨듯이 제가 지금 일단은 이 종목을 말씀을 드리는 게, 이 종목이, 자, 말 그대로 의류 섬유라는 건데, 이제 의류업이죠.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러니까 요새 같은 경우죠. 오늘 같은 경우도 이렇게 급등이 나왔지만, 요새 계속해서 일본 수출 규제 관련해서, 자, 일본 불매운동 관련주라고 불리는 종목들이 속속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제 TBH 같은 경우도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패션 관련주 테마라고 지금 이렇게 이름이 붙여서 나왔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패션 관련주 테마주, 이제 뭐 TBH 뿐만 아니고 코데즈 컴바인도 있고, 예, 그 다른 뭐 형제엘리트, 신성통상 이렇게도 있는데, 이제 뉴스도 나왔습니다. 이제 오후에 지금 뭐 이미 급등한 이후에 급등이죠. 자, TBH가 9시부터 이렇게 반사 이익으로 유니클로 불매운동 반사 이익 효과로 매수세가 있었지만 그렇게 두각을, 예, 이제 뭐 두각이 나타나지 못했던 게, 이제 일단은 폭락이 나왔어요. 지수가 폭락이 나오면서 이제 오늘 뭐 장 중에 자, 1% 넘게 반등이 나왔죠. 코스닥이 반등이 나왔는데, 이제 일단은 장 시작한 이후에는 코스닥이 급락 시작을 했어요. 마이너스 3% 급락 시작을 하고 나서 이제 마이너스 5%까지, 5%까지 급락이 나온 다음에 계속해서 반등이 나와주면서 플러스 전환까지 나오다가 1% 급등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장 막판에는 이제 마이너스 3%까지 또 빠지면서 끝났는데, 자, 이 종목도 처음에는 약세로 시작을 했어요. 이제 뉴스가 나오고 나서 불매 운동도 이제 나온 것도 있고 해서 이 뉴스로 인해 가지고 좀 이제 부각은 받았는데, 이제 오후에 다시 한번 뉴스가 부각이 되면서 이미 이제 또 매수세가 들어온 상태였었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여기 보면은 이제 2시 22분이라고 나왔는데, 자, 2시 22분은 아니고요. 자, 1시 54분부터 이제 양봉 출현이 이제 분봉상 이렇게 나오면서 매수세가 나왔고, 2시 22분, 자, 이때는 벌써 이제 이미 매수세가 이미 들어간 상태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갔다는 거고, 장 막판까지 매매 공방이 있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시장은요. 자, 일단 주봉에서는 지금 주봉도 일단 열려 있네요. 60일선 열려 있고 장대 양봉. 그러면 이제 뭐 일봉상에서는 좀 뭐 가능성이 있고, 월봉상에서도 지금 4,400원까지는, 4,400원, 얼추 이제 4,400원까지는 열려 있다고 보는데, 자, 이렇게 보셔야 돼요. 지금 시장에서 돈이 몰리는 것 중에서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뭐 일본 이제 불매 관련주, 일본 불매 운동주, 그렇게 봤을 때는 이제 패션 지금 테마주들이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테마주가 뭐 대북 테마 아니면 뭐 이제 수소차, 뭐 여러 가지 테마주들 다 지금 죽은 상태인데, 반등도 지금 안 나오는 상태인데, 이제 일본 불매운동 관련주들은 아무래도 순환 상승, 대장주는 있을 수 있어요. 대장주 있을 수 있는데, 대장주격보다는 이 종목들이 원래 테마주고 같이 이렇게 속해 있던 종목들이 아니었었거든요. 그냥 같은 패션에 있었던 종목들이 이제 속속들이 부각이 되면서 올라오는 거라 이제 순환 상승이 나오는 건데, 자, TBH 글로벌도 이 부분에서 이제 거래량도 증가가 됐고, 자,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매수 잔량이 지금 쌓여 있잖아요. 매수 잔량이 아니고 매도 잔량이 쌓여 있잖아요. 그렇지만 뭐 어느 정도 선에서 지지를 한 다음에 매수세가 다시 몰릴 수 있는 유리한 위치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수가 안정되기 전까지는 일본 불매 관련주들 계속해서 선전이 기대가 되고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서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골든클럽이었습니다.